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기말 실험 과제 발표를 준비한 네, 2조 엄세현, 박정훈 학생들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비반전 증폭기 주파수 응답에 대한 실험 결과를 발표하는 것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실험 개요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실험 개요로는 이제 OP-amp 비반전 증폭기의 회로를 breadboard 판에 먼저 재구성을 하고, 그리고 교과서에 나온 대로 실험 조건과 맞게 OP-AMP 비반전 증폭기의 R2 값을, 네, 저항 값을 9K옴과 99K옴으로 바꾸면서 함수 발생기도 이용하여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도 이제 10kHz부터 20kHz, 40kHz, 100kHz, 마지막으로 이제 200kHz까지 바꿔가면서 오실로스코프로 이제 파형을 각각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실험의 맨 마지막으로는 이제 PSpice를 사용하여 네, OP, AMP, 비반전 증폭기의 회로를 이제 재구성하고, 그리고 그 구성된 회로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나오는 이제 파형의 결과값을 확인하는 것으로 이제 실험을 끝 마무리를 마칩니다. 네, 다음으로는 간단하게 이제 실험 장치와 재료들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험 장비로는 사진과 같이 이제 전원 공급기, 네, 즉 power supply, 그리고 함수 발생기, 네, 그리고 이제 오실로스코프 토대로 저희가 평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제 실험기구 3개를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번에 가장 저희가 중요하게 사용해야 될 소자 LM358, 그리고 이제 저항들, 그리고 이제 디지털 멀티미터를 네, 마지막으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 약간 추가로 이제 설명을 해보면, 사진을 보면 이제 LM358 사진을 보면 이제 LM358 다리가 총 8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여기서 순서대로 왼쪽부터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순으로 데이터 시트를 확인해 본 결과 배치도의 순서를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는 통계가 있습니다.
네, 이제 실험을 이제 시작을 할 텐데, 먼저 이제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이번 실험에는 이제 전 실험과 같이 두 개의 전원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항상 하나의 서플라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에 맞는 power supply로 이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그림과 같이 이제 각 채널의 단자끼리 회로선을 이용하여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 보면 이제 VCC 부분에는 마이너스와 그라운드 부분을 이제 단자로 해서 회로선을 사용하여 연결해 주었고, 네, VEE 부분은 그라운드 부분과 플러스 부분을 각각 회로선을 이용하여 단자를 통해 연결을 해준 모습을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절연 파괴를 막기 위해 각 그라운드 단자 쪽에도 이렇게 추가로 회로선을 설치하여서 연결을 한 모습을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번 실험 조건인 power supply를 16V로 설정을 해가지고 그 설정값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네, 저희 조는 저번 실험에 과도한 voltage 설정으로 인해 절연 파괴가 나와서 네, 혹시 또 이제 LM358에 이제 좀 사고가 날까봐 그보다는 좀 낮은 이제 15.5V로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림을 보면 이제 VCC 부분에는 이제 15.58, 15.5와 약간 매우 비슷한 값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네, 오른쪽 부분은 마이너스 15.62, 근데 비슷하게 15.5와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며, 네, 설정 값과 똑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제 그 다음 실험 단계로 네, 넘어갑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부품 배치도를 통하여 토대로 이제 실험 기구들과 연결 전인 회로를 구성한 사진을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을 다 하였고 이제부터는 이제 메인 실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실험인 R2가 이제 99K 옴일 때 실험 결과들을 차례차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그림을 보시면 첫 번째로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10kHz일 때 오실로스코프를 통해 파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20kHz일 때 이제 오실로스코프를 통해 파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뭔가 확실히 전 파형보다는 좀 약간 좁아진 것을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이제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40kHz일 때 오실로스코프의 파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확실히 또 전 파형보다는 더 좁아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이제 100kHz일 때의 파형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이제 육안으로도 알아볼 수 없게 이제 공간에 틈이 없고 너무 이제 좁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함수 발생기 주파수가 200kHz일 때 파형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 너무 좁아져 가지고 하나의 큰 선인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점점 갈수록 확실히 좁아지는 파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의 이제 두 번째 메인 실험인 R2가 이제 9K 옴일 때의 파형을 이제 오실로스코프를 토대로 각각의 이제 결과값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아까 첫 번째와 같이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10kHz일 때의 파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주파수가 20kHz 때의 오실로스코프를 통해 파형을 볼 수 있는데, 네, 확실히 첫 번째 메인 실험과 같이 파형이 약간 계속 좁아지는 모습을 네, 볼 수 있고, 네, 다음은 이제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40kHz일 때의 파형의 모습인데, 확실히 아까보다 더 좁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100kHz대의 이제 오실로스코프를 통해 파형을 더 볼 수 있는데, 슬슬 이때 100kHz 함수 발생기의 주파수가 100kHz 이상일 때 이제 파형의 모습이 이제 육안으로 보기 좀 힘들기까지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200kHz일 때는 육안으로 보기 힘들 정도로 이제 촘촘하게 파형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실험 내용과 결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발표를 하자면 확실히 이 사진과 같이 주파수가 커질수록 파형의 모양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가장 크게 먼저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10kHz 때는 파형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는데, 주파수가 이제 200kHz일 때는 파형의 모습을 관찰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빽빽하고 좁고 촘촘한 상태의 모습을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실험 회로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 실험 회로를 토대로 이제 PSpice로 이제 다시 재구성한 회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PSpice를 사용하여 나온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확실히 결과는 그림과 같이 실험에서 보여진 또한 이제 오실로스코프 파형과 같이 점차 기울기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점점 작아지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비반전 증폭기의 특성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 사진과 같이 회로프 이득과 이제 대역폭 사이에 교환 조건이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로프 이득이 클수록 대역폭 사이에 어, 회로프 이득이 클수록 이제 대역폭이 작아지는 그런 특성을 볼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간단히 골차를 설명을 하자면 이번 실험을 하면서 저번 실험에는 적정 수치를 넘는 이제 voltage를 사용하여 절연 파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히 voltage 적정 수치를 낮게 실험하여 절연 파괴를 이제 최대한 방지하는 태도로 실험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실험과 비슷한 내용과 회로가 많아가지고 딱히 이제 어려움 없이 실험을 성공적으로 이제 마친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2조 엄세현, 박정훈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